꽃단장한 거 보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지금 라이브를 제가 뭐 한다고 예약을 한 것도 아니고 해서 어떤 분이 들으실지 모르겠네요. 자, 그냥 뭐 라이브 방송 통해 가지고 오늘이 그 저기 365일 중에 제일 좋은 날이라고 했다며? 누가 그때 지나갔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우리 근데 오늘 제일 좋은 날이라고 뉴스에
제일 좋은 날이라고 생각을 하면 제일 좋은 날이 되는 겁니다.
하면 제일 좋은 날이 아, 그런 겁니까? 알겠습니다. 옆에서 도와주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제 작은 아들입니다. 오늘 저는 아들 둘밖에 없는데 큰 아들, 작은 아들. 이게 아들 둘 두신 어머님들 많으시죠? 근데 그중에 꼭 하나가 딸 노릇 하죠. 뭐 안 하는 집도 있는데 누구는 뭐 아들 둘이 다 딸 노릇 하는 경우도 있고 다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한 명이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한 명이 좀 하는 경우예요. 제 막내 아들이 딸 노릇해서 오늘도 여기 용산의 국립박물관?
중앙발물.
오케이. 국립중앙박물관 이쪽으로 피크닉 오자고 그랬어. 와보니까 제가 한국에 살면서도 있죠. 여기 지금 제 고객들이, 그러니까 유튜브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거의 중장년들이 많으시거든요. 우리랑 살았던 세대가 너무 다르다는 거, 뭐 외국 갈 필요 없다는 거. 여기가 미팔군 있던 그 군인들이 있던 그 미군 기지잖아요. 우리 땅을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공간을 잘 다듬어 놓은 곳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또 느끼는 게 뭐냐 그러면 진짜 대한민국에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셨는데 대한민국 안에 선진국형 사람과 후진국형 사람은 나뉜다는 거죠. 지금 20대, 30대, 40대들은 우리나라의 선진국형 사람들이고 50, 60, 70은 우리나라가 후진국, 한국의 후진국일 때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문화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젊은 사람들은 피크닉 나오고 시간 되면 가볍게 차 끌고 어딜 가서 즐기는 곳이 몸에 익어 있다 그러면 우리 50, 60, 70들은 우리 스스로 발 내딛기가 쉽진 않고 또 정보도 그렇고요.
여기 와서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 해미킴 녀석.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걸 느낍니다. 또 저는 이렇게 미디어를 다루는 이제 시니어 유튜브잖아요.
아빠는 와서 유튜브를 하고 아주 그렇죠.
유튜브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런 걸 좀 다른 시각으로도 보고 있죠.
아주
그래서 오늘 우리 아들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고 저도 하고 있고 난리입니다. 양쪽에서. 근데 저는 제 나이에 맞게 이렇게 디지털 기기를 이용하는 교육을 받아가지고 유튜브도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스마트폰 교육도 하고 있고 또 올드 팝송도 가르치기도 하죠. 그 다음에 또 해미킴 올드 팝송 노래교실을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아실 수 있고요. SMP 바른자 척추운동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중에 시청하시는 분이 4분 정도 되시네. 아까도 그러던데. 제 말 잘 들리세요? 그럼 댓글도 한번 다는 거 해보실래요? 우리가 이런 디지털 기기를 소통하는 것도 이렇게 경청하시면서 내 생각도 이렇게 얘기해 보시는 것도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는 제가 중앙국립박물관 입구를 찍었고요. 우리가 차를 가지고 와서 지하에 파킹하고 올라왔어요. 올라오니까 공연장이 있어서 지금 양쪽에서 공연이 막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는 가족공원 팻말을 따라서 와서 가족공원에 이렇게 지금 자리를 깔고 놓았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미국 갈 거 없네요. 그러니까 제 주변이 아니고 이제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화. 네, 하늘은 파랗고 사람들은 이렇게 정말 평화롭게 지내니까 너무 아름답죠. 네, 운동도 하시는 분들 저기는 보니까 클로즈업 해볼까요? 여기 와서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합니다. 저렇게 스쿼트도 하고요. 놀러 와서 일거양득이죠. 네, 여기 와보니까 맨발 걷기도 하고 계시고요. 또 가족들 이렇게 저기 태닝도 하시고요. 태양을 많이 쐬면은 바이타민, 프로틴 어때요? D가 높아진다 그러죠. 그리고 저렇게 또 젊은 사람들은 또 이렇게 그룹으로 와가지고 뭐 매치메이킹 게임을 하든지, 뭐 예전에 우리 기억나네요. 수건 돌리기 했다든지 뭐 이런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연인들 또 혼자서 와서 가족 단위로 아이들 데리고 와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지금 시청하시는 분이 세 분이시고요. 하늘은 푸르고 이 푸른 느낌이 샌프란시스코 저리 가라네요. 말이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넓어가지고. 그럼 다시 한번. 그래서 해미킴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 좌석이고요. 여기 이제 저희가 거기 어디지? 오다가 편의점에 들려서 이렇게 이제 커피라든지 이렇게 먹을 것도 이렇게 사가지고 <laughs> 지금 저희들도 한판 벌리고 누워 있습니다.
한번 소개시켜줘. 바다 코코넛.
바다 코코넛?
추억의
아, 이게 바다 코코넛. 우리 아들은 이제 바다 코코넛 기억나시죠? 추억의 바다 코코넛. 나 먹어보자.
추억의 에이스.
<laughs> 근데 여기 추억에 있어. 왜 옛날 과자를 많이 팔아?
아, 그냥 내가 고른 거야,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우리 아들이요, 엄마 생각해서 골랐대요. 박수! 사랑해요? 커피도
나한테 잘해.
조금 해놓고 잘하라고 협박 많이 하는 아들입니다. 아유, 커피 한 번 먹으면.
응.
근데 우리 아들이 자기 여친하고 여기 왔던 데라네요. 와보고 괜찮으니까 엄마 아빠 데려와야겠다 생각했다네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제 집 용수지 아닙니까? 저는 뭐 별로 뭐 껄릴 게 별로 없어서 사생활도 별로 뭐 그렇습니다. 그냥 뭐 다 얘기해도 돼요. 그래서 용인수지 거기에 170도 하지마. <laughs> 하지 말라 그 얘기는.
거기서 뭐였지? 우리가 거기서 아침에 제가 이제 꽃을 해서 꽃을 여러분 집안에 두라고 그랬잖아요. 가게에 넣어서. 그러면 복이 와요. 행운이. 생활을. 이건 제 체험이에요. 체험이니까. 근데 체험에서 좋은 거는 좀 알려줘도 좋잖아요. 우리가 친구들하고 수다 떨 때 걔가 좋은 게 있으면 어 그래? 하고 우리가 또 따라해보는 것처럼. 저는 꽃을 생각 꽂아 놓으니까 아까 생방을 했었고요. 거기서 이제 우리 동네 유명한 미가라는 데 가서 점심을 아침 11시 40분에 도착했더니 세상에 엄청 많이 온 거예요. 오늘 사람들이 저희들처럼 아침 일찍 브런치를 먹고 이제 이렇게 야외로 나오시려고 하셨나 봐요. 먹고 저희도 출발해서 용산을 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있다가 이제 지금은 좀 피곤하니까 누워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도 저희도 이제 쭉 운동 삼아서 걸을 예정인데요. 이렇게 야외 나오시면 일거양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즐기기도 하고 운동도 끝내고 먹거리도 끝내고 이렇게 동시에 가성비 높게 스케줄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지금 와보니까요. 가족공원 오실 때 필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이제 타올 있죠. 얇은 타올, 수건 큰 거, 바디 타올 같은 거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올 있으면 뚫뚫 말아서 벽에를 할 수가 있으니까 벽에서 들어 누웠다가 또 타올로 약간 덮어 누웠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공기 좋은 데 있으면 좀 서늘하잖아요. 이게 약간 덮었다가 몸을 따뜻하게 했다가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큰 쇼핑백에다가 담요, 또 음료 뭐 이런 거 담아가지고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몇 분이 오셨? 이거 몇 분이 왔어요? 눈 나빠서 안 보여요.
어?
시청은 몇 사람이 하고 있나요? 4명이죠, 4명.
어, 4명.
그래서 이제 드리는 정보 있으면 큰 쇼핑백에다가 이제 담요, 얇은 담요 같은 거 한 3, 4개 식구에 따라서 그러면 그걸 말아서 베개도 하고 덮기도 하고 하면 좋다. 두 번째, 여기 와서 공원이 넓으니까 와서 운동도 하고 간다라고 하면 워킹 슈즈, 그죠? 운동화를 또 쇼핑백에 담아서 같이 오면 좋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진을 찍을 거니까 또 추억을 남겨야 되니까 그러면 스카프라든지 모자라든지 소품을 갖고 와서 다양한 연출을 하는 게 좋다. 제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오시면은 여기 이제 오는데 그렇게 다 챙겨 오려면 日本語, 자, 英語のですね. 아니, 저 日本人ですか? 일본 분들하고 외국 분들을 보시네. So you are saying 말 잘해. Thank you so much. どうもありがとう. 어머, 외국인들이 많이 보고 계시구나. Hey, here in Korea, here is the Family National Park 입니다.
그래가지고 말이죠. 이게 쇼핑백에다 담아오다 보니까 무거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캐리어 있죠. 캐리어에다가 그걸 얹어서 이렇게 구루마로 캐리어로 끌고 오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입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0분 걸려요? 15분?
응?
입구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몇 분 정도 걸려? 한 10분 걸리잖아.
10분 정도.
10분 정도. 10분 정도 걸리니까 그것도 무거운 거 이고 지고 오기 힘들잖아요. 일로 와보실래요? 외국인들이 와 있어. 제 팬이.
어?
여기.
외국인이야?
어. <laughs> 아나타나
So you are saying 이거 읽을 수 있어?
아나타와 기레이가 이데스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쁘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laughs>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은 나하고 또 두 명이 보고 계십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계시고. 그래서 쿠키도 먹고요. In Korea, so beautiful. We have four seasons. Now it's a fall. So beautiful scenery. There are so many tourists gathering, change. Color is red and yellow. Do you want to see it? Okay, I want to turn it one more time. Okay, I want to show you. My son. <laughs> 해서 이제 여기는 라이브 방송이 그 유튜브는 좀 한정적이니까 또 갑자기 5분이 들어오셨네. <laughs> 진짜
재밌지?
너무 해피해.
나오니까 너무 좋지.
집에서도 좋아.
이게 그러면 안 데리고 나온다. 이제. 하고 옆에 가다 반가 사유의 상을 좀 보자고. 사유의 상 몰라? 반가 사유의 여기 있어.
왜 모르냐? 엄마가 영어 통역 가야 되는데 반가열에 요렇게. 그리고 눈은 지그시 감고.
이걸 짐을 싹 차에 넣어놓고 가벼운 몸으로 팍 파놓고 오니까. 그래서 여기 먼저 온 거야. 햇빛도 쐬고. 밤엔 추우니까.
그리고 4.
이게 엄청 가성비가 좋아.
그건 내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내가 10만 원 주고 샀는데 원래 12만 3만 원 하거든 새 거가. 근데 미개봉 새 거를 당근에서 10만 원 주고 샀어.
헤이.
우리 집 거 고장 안 났어.
빨간 거?
어,
왜? 고장 났어.
근데 그건 고장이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그래.
근데 그거는 배터리가 금방 나는 것 같던데?
충전을 잘, 저쪽이 안 될까 봐.
I am 67 years
충전하면 돼.
근데 이거는 그게 4고 이게 6야.
old.
그래. 그거 내가 어디서 샀더라?
아빠가 산 거야?
어,
자, 이제
이영찬 지가 샀다는데?
누가?
stop.
이영찬이.
아니, 내가 샀어. 내가 8만 원
새 거?
떼고.
아빠 왜 샀어 그걸?
엄마가 사라고 그래가지고. 그,